내가 이거 잘 지켜줄게. 어. 찐이야, 만져지냐, 민찬아. 엄마, 나 이거 빠방 지하니까 잘 지켜주고 있다.
음.
찐찐찐찐찐이야, 만져지냐, 음, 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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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한, 둘, 셋, 하, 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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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아까 때는 음, 한부 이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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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 이세, 육, 둘, 세, 그, 세, 음, 하나, 이셔나, 이진진진진이야, 완전진이야, 미션을 하란다 지금. 음, 찐찐찐찐찐이야, 만져진이야, 아, 심장에 사랑 할 거야.
삼십팔 개월 지났고 삼십구 개월 며칠 있으면 삼십구 개월인데 저런 노래를 저렇게 따라서 부르는 거야, 민찬아?
지, 네, 이, 찐이야, 음, 시, 한천아, 한, 세상에, 민서야, 팔, 하, 진, 지연아, 침침해?
어? 나는 잘 알아듣지도 못하겠다.
아니.
민찬이 노래 부르는 거 듣고 있대.
지연아, 응? 이렇게 속이가 안 좋아? 좋은데?
<laughs> 속이 안 좋아?
음, 음,
<laughs> 어때, 지안아? 속이 안 좋아?
좋은데?
좋대. 좋은데 그런다.
밥 먹어서 좋아? 어. 아, 나도 밥 먹어서 좋아. 만져지냐, 민찬아, 하란다 지금. 한 오, 오 분만 나왔대, 오 분. 오 분만 나왔대, 오 분.
오 분 남았어?
네.
응.
민찬아 지금 십일 분 남았어.
뭐야?
뭐
음.